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유성구 봉명동 왕복 사 차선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이 층 상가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층 상가주택이고요. 일 층에는 헬로우 빈티지 그리고 경성 꽈배기, 이 층이 주택인데 약 한 이십사 평 정도 됩니다. 방 세 칸, 화장실 두 칸, 넓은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층 상가주택입니다. 바로 앞에 버스 승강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유동인구도 많고 어, 대중교통 이용 접근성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대지 면적이 오십육 점 칠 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이 오십 점 칠 평입니다. 용도지역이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이쪽 대로변 왕복 사 차선 좌측과 우측 대로변 라인은 모두 다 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규모는 지상 이 층이고요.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천구백칠십구 년 약간 오래됐고 노후는 됐습니다. 지금 현재 일 층과 이 층에서 발생하는 보증금은 오천이고요. 월세는 이백육십오만 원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일억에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위치와 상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암역과 유성터미널, 시외버스와 고속버스 터미널이 이쪽 방향으로 걸어서 사 분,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어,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어가시면은 유성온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유성온천역과 이쪽 구암역 그리고 유성터미널 사이 코너에 위치한 이 층 상가 주택 건물입니다. 유성 아이씨가 호남 고속도로 유성 아이씨가 약 한 십 분 거리로 진짜 여기는 대중교통의 요충지이고요. 교통 인프라 최상의 위치입니다. 전면도로가 왕복 사 차선 이십 미터 대로에 접해 있고, 어, 측면 있죠? 측면이 약 한 사 미터 폭에 접한 코너 위치입니다. 역세권 상, 역세권 번화가 상권이고 이 상권을 보시면은 이쪽 대로변은 유동인구도 많고요. 이 상권은 음식점, 카페, 병의원, 약국 등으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형태는 어, 올 상가 빌딩과 그리고 상가주택, 저 앞에 보이시죠? 주상복합 아파트가 혼재되어 있는 대로변입니다. 이면 상권은 먹자골목 상권이고요. 다 전부 다 주택가입니다. 상가주택이 밀집한, 어, 주택가입니다. 유동인구도 상당히 풍부하고 버스 승강장 바로 앞에 위치한 이 층 상가주택 건물인데 사십육 년이 된 건물인 게 단점인데, 어, 위치와 땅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어, 해야 되는 건물입니다. 그래도 저런 건물이 존재함으로써 월세 이백육십오만 원이, 어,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가치가 없는 건물은 아닙니다. 건물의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 이 층 내부와 이 층 주택 내부와 그리고 건물 외관을 리모델링해서 가치를 높이는데 구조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어, 차후에는 기존 건물을, 어, 낡은 기존 건물을 철거를 해서 올 상가 빌딩으로 신축하기 좋은 대로변 코너 위치입니다. 건물 바로 앞으로 왔습니다. 일 층에 헬로우 빈티지 그리고 경성 꽈배기, 이 층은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건물이 이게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 건물은 낡았지만은 그래도 이런 건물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건물에서 이백육십오만 원의 월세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위치는 좋습니다. 바로 앞에 버스 승강장, 그리고 이 상권을 보시면 음식점, 각종 근린 상가, 병의원, 한의원, 카페, 어, 상권은 좋습니다. 유동인구도 풍부하고 그리고 안쪽, 어, 주택가에 뭐 배후 세대, 소비 수요도 풍부한 위치입니다. 저런 주상복합 아파트 건물도 이 상권과 혼재가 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일 층과 이 층 뭐 간단하게 리모델링을 해서, 어, 건물의 가치를 높일 수도 있는 건물의 구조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뭐 그런 약간의 공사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차후에 이 층 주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이 층 주택 있죠? 이 층 주택을 근린 상가로 용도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외관은 견고하게 지어져 있는데 이게 관리가 안 돼서 이렇게 보기에 이게 낡아 보이는 것이지, 약간의 리모델링만 해놓으면은 진짜 건물은 가치는 올라갈, 건물의 가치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